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빠져서 세상만 생각하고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주여 아버지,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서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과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성경 누가복음 일곱 번째 시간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제 누가복음이 내일이면 이제 끝이 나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 베드로의 배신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 내용인데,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에 자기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가장 당부했던 말씀이 무엇일까요? 또 예수님이 종말에 대해서 얘기할 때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신신당부했던 말씀이 무엇이었을까요? 자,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육 절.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모든 종말의 악한 권세들과 모든 것을 피하기 위해서 기도하라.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말씀과 기도 외에는 이런 유, 이런 유가 사탄 마귀 권세를 말하는 거거든요. 이런 유는 나갈 수가 없느니라. 그래서 말씀은 예수님이 하시는 거죠. 우리는 성경, 우리는 말하는 사람이 아니죠. 우리는 듣는 사람이고, 말씀은 이미 다 기록되어 있는 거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이죠. 자, 기도가 무엇이냐? 그럼 기도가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만남이 기도죠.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과의 만남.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잠시 내려놓고, 이 세상과 연결된 것을 잠시 끊고 하나님과 연결을 하는 거죠.
복잡하고 바쁘고 치열한 이 세상에서 땅만 보고 정신없이 살아가는 삶이 우리들의 삶이죠. 밀려오고 밀려가고 떠밀려가고 떠밀려오고 이 일했다 저 일했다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카톡 받다 운전했다 전화 받았다 정신없죠. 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느냐, 무엇을 하고 있느냐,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느냐 점검하고 체크하고 돌아볼 시간이 없어요. 세상은 초단위, 지금은 초단위도 아니야. 진짜 초보다 더 낮은 게 뭔지 모르겠네. 하여튼 초보다 더 빠르게 돌아가. 그래서 기도라는 게 뭐냐? 마치 이 세상의 삶이 운전이라고 한다면 기도는 중간중간에 내비게이션을 보는 거랑 똑같아요. 이 세상의 삶이 권투라고 한다면 권투. 막 그냥 막 미치도록 하다가 땡땡땡 하면은 잠깐 제자리로 돌아와 물도 마시고 땀도 닦고 약도 바르고 코치님한테 작전 개시를 받아야 돼. 그냥 계속하면 쓰러지는 거죠. 또 이 세상의 인생이라는 게, 자, 나무꾼이 나무를 하는 거와 같다. 그럼 기도라는 뭐냐? 중간에 무조건 중간에 도끼날을 갈아야 돼요. 그 도끼날을 갈지 않고 계속 치면은 나무도 부러지지도 않고 손만 피투성이가 돼요. 중간에 무조건 도끼날을 갈아야 돼요. 이게 이제 기도라는 겁니다. 내가 어디로 가느냐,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느냐, 그걸 중간중간에 깨어 일어나 점검을 해봐야 돼요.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기도라는 겁니다. 이게 기도. 세상에서 너, 우리가 지금 문 열고 나가는 순간 정신 없습니다. 어, 정신 없어요. 그러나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세상하고 끊어지면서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나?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일을 더 해야 되나 그만둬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나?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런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문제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 대답을 듣고 하나님께서 잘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구십구의 시간보다 기도하는 하나가 훨씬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십일조라고 하잖아요. 십일조. 내 번 소득의 십분의 일을 드린다. 이런 개념으로. 사실 성경으로 치면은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십일조가 이제 마하세르라고 해요. 마하세르. 마하세르는 뭐냐면 이런 겁니다.
자, 우리 아빠가 과수원, 과수원을 갖고 계세요. 근데 저한테 물려주셨어요, 그 과수원을. 그러면 이제 아버지가 이제 야, 이제부터는 네가 과수원을 물려받아서 네가 농사 져라. 그리고 이거 판 거 다 너가 가져. 가족들이랑 같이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러면 이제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그 과수원을 농사를 짓죠. 근데 잘 익은 거예요. 가을이 돼가지고. 그러면 그거, 그것 중에 제일 잘 익은 거, 제일 맛있는 거, 그거를 딱 하나를 따가지고 아버지한테 가서 잘 씻어다가 깎아드리고, 아버지, 제가 아버지가 주신 밭에서 농사진 사과예요. 첫 열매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버지가 탁 드셔보시고, 야, 너 농사 잘 진다. 이제 내 모든 것을 다 네가 가져가라. 자, 여기, 여기서 아들이 아버지께 드렸던 그 첫 번째 사과가 뭐냐면 요게 십일조예요. 마하세르. 아니, 그 아버지한테 모든 과수원에 있는 걸 다 따가지고 드립니까? 아버지 다 드세요. 아이, 수천 개를 어떻게 먹어요? 그러니까 십일조라는 거는 뭐냐면 모든 것을 대표하는 가장 귀한 하나. 십분의 일이란 뜻이 아니고 이, 여, 이 여러 모든 것, 열이라는 게 전부라는 뜻이고 하나가 반장이라는 뜻이에요. 대표란 뜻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어떻게 하는 거냐? 십일조로 하는 거예요. 십일조. 그러면 시간의 십일조라는 게 뭐냐? 새벽기도예요. 새벽기도. 깨어 일어나 가장 귀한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나 오늘 중요한 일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나 오늘 그 사람 만나기 싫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오늘 하루 벌어지는 일들이 기도하지 않고는 안 된다 이거예요. 뭐 하나 잘못되면 우리의 인생은 그냥 다 어그러지는 거거든요. 그냥 정말 뭐 하나 잘못돼. 애들 하나 잘못돼도 어그러지는 거죠. 건강 하나 잘못돼도 어그러지는 거죠. 사업 망하면 어그러지는 거예요, 다. 그런데 어떻게 기도하지 않고 이 모든 일을 감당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가장 귀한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 날 인도하소서. 그러면 그 첫 시간을 드린 것 때문에 나머지 모든 시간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게 이제 십일조의 개념이에요. 자, 내가 번 원래 십분의 일을 드리는 건 아니고 월급에서 예, 이제 첫 열매를 드리는 건데 어쨌든 내 소득에 가장 귀한 부분을 하나님께 드린다 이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돈이 뭐가 필요하시겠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받으시고 나머지 모든 돈을 다 부하게 하신다 이거예요. 이 원리를 모르면 아니, 내가 노력해서 내가 번 돈을 하나님께 왜 바치느냐 이게. 바빠 죽겠는데 왜 자꾸 목사님 새벽 기도 나오라 그러냐 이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성도들이. 그런 게 아니고, 아니, 하나님은 뺏어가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내비를 안 보고 계속 운전을 해서 간다. 아, 이거 목적지에 도착하겠습니까? 그렇죠? 중간중간에 내비를 보는 게 시간 낭비냐 이거예요. 도끼나를 가는 게 시간 낭비냐 이거예요. 땡땡땡 울리면 자기 코너로 돌아와서 땀도 닦고 물도 마시고 작전을, 야, 이번에는 왼쪽으로 쳐야 돼. 제가 지금 왼쪽 눈이 아픈 것 같아. 그리고 작전 개시를 받는 게 시간 낭비냐 이거예요. 아니죠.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게. 이 모든 한, 이 일이 구를 결정한다 이거죠. 그래서 내 가장 소중한 이 하나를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시작하면서 하나님께 듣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걸로 나머지 구를 살아가면 구가 잘 될 수밖에 없죠. 구가. 그래서 제가 옛날에 돈에 미쳐 살 때 읽었던 책이 하나 있어요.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제가 읽었던 책 중에, 그건 이제 자기계발서인데, 크, 책을 얼마나 잘 썼는지 진짜 감동적인데, 거기서 하나 제가 제일 가슴에 와서 깨달은, 깨달은 게 뭐냐면, 그 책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은 일곱 가지 습관이 있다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성공하는 사람들은 바쁜 일을 하지를 않고 중요한 일을 먼저 한다. 이게 핵심이에요. 바쁜 일을 계속하는 사람은 바쁘기만 하고 성과가 안 나요. 근데 성공하는 사람들은 바쁜 일보다는 중요한 일을 먼저 한다. 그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맞는 말이죠. 근데 우리들은 다 바쁜 일부터 해. 급한 일부터 해. 중요한 일을 계속 미뤄요. 그러니까 인생의 빛이 덜할 수도 있다. 이런데 아, 의미 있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니겠습니까? 이게 안 되면 나머지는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자는 게 오히려 나을지도 몰라. 하나님과의 만남. 그래야 예수님이 마지막에 정말 십자가에 달려 죽기 전에 제발 제자들한테 신신당부하는 게 뭐예요? 니네 유혹에 빠진다 이거예요. 니네 시험에 든다 이거예요. 악한 마귀 권세가 이렇게 파도처럼 밀려오는데 쿨쿨 자면서 이겨낼 수 있겠냐? 이겨낼 수 있겠냐? 깨어 기도하라. 깨어 기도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더할 것도 없고 보탤 것도 없고 완전히 다 끝났습니다. 말씀은 할 게 없어요. 이 말씀을 읽으며 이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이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가냐 이거예요. 이 세상에서. 이 말씀대로 하면 자식 새끼 먹여 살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이 말씀대로 하면 내 인생 이거 형통할 수 있어요? 씨름을 해야죠. 씨름을 해야죠. 그게 기도예요. 몸부림이죠. 용서하기 싫은데 용서해야 되니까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거예요. 순종하기 싫은데 순종해야 되니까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왜, 왜 그런지 다 설명해 주시고 또 이걸 순종하면 어떠한 은혜가 오는지 다 가르쳐 주시고 견디라고 용서, 힘 주시고 용서하시고 다 새롭게 하시고. 기도란 하나님의 시간이에요. 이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우리가 사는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아니 크로노스라고 하고 하나님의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하는데, 크로노스에서 카이로스로 들어가는 것, 이 세계에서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 내 세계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기도다. 기도. 기도 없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본향의 성도 여러분, 정말 기도하시는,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셔서 일을 들여 구를 성공시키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이 복이시고 하나님이 은혜고 하나님이 생명이시고 하나님이 은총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여, 이 새벽에 어둠을 뚫고 깨어 일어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주여 다 잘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뜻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부으셔서 다 올바른 방향으로, 다 선한 길로 주님의 은총으로 나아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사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시다가 각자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내일 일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내 자녀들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잘 사는 게 뭔지 모릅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지식이 어떻게 변하는지, 정보가 어떻게 변하는지, 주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어떻게 변하는지, 지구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이 아시니 주님은 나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나의 손을 잡아주실 것입니다. 내가 어디로 가서 무엇을 찾아 헤맵니까? 주여, 에이아이가 날 가리키겠습니까? 점괘가 날 가리키겠습니까? 사주팔자가 날 가리키겠습니까? 오직 주의 말씀, 오직 주의 성령이 나를 인도한다는 것을 창조주만이 주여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알고 나의 인생을 알고 세상의 시작과 끝을 아는 것입니다. 주여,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며 일평생 살아가오니 주여, 내 기도하는 그 시간이 가장 즐겁게 하소서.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응답받게 하시고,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치유되게 하시고, 내 기도하는 그 시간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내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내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여호와 이레로 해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거 기도밖에는 없사오니 주여 아버지, 나는 기도할 수밖에 없사오니 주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여 나를 주의 의의 길로, 주의 평안의 길로, 주의 안식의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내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오니 주께서 나를 경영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